사면초가, 출전, 사기, 한자풀이, 사, 넉사, 면, 낫면, 초, 모형초, 가, 노래가. 해석, 사방이 초나라 노래이다는 뜻으로 의미, 사방이 적으로 둘러싸인 고립무원의 상태 이라는 뜻. 고사. 초나라 항우와 한나라 유방이 천하를 다투던 때 이야기이다. 강자였던 초패왕 항우가 싸움에 져서 쫓기는 신세가 되었다. 항우를 잡아라. 이제 적들은 독 안에 든 쥐다. 공격하라. 항우는 계속 쫓기다가 결국 해하 지역에서 유방과 한나라 군사들에게 완전히 포위되었다. 한나라 군사들은 맹렬하게 공격했지만 싸움은 쉽게 끝나지 않았다. 궁지에 몰렸지만 항우가 워낙 용맹해서 쉽게 사로잡을 수 없었기 때문이다. 싸움이 오래 이어지던 어느 날 한나라 최고 지략가 장량이 유방에게 말했다. 항우는 힘을 잃었지만 절대 얕잡아 볼 인물이 아닙니다. 무조건 공격만 하지 말고 작전을 바꿔야겠습니다. 무슨 좋은 방법이라도 있소. 지금 초나라 군사들은 오랜 싸움에 지쳐있고 멀리 있는 가족과 고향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이때 구슬픈 초나라 노래를 밤마다 들려주면 초나라 군사들이 이것을 듣고 고향 생각에 젖어 사기가 크게 떨어지겠지요. 그것 참 좋은 생각이요. 그날 밤부터 날마다 초나라 노랫소리가 사방에 울려 퍼졌다. 어느 날 군사를 돌아보던 항우는 크게 놀랐다. 아니, 도대체 누가 부르는 노래냐? 한나라가 배를 써서 항복한 우리 초나라 군사들에게 노래를 부르게 한 듯합니다. 항우는 하늘을 우러러 탄식했다. 아, 한나라에 항복한 초나라 군사들이 저렇게 많단 말인가? 들려오는 소리에 또 우리 군사들 마음이 흔들리겠지? 저 구슬픈 노랫소리가 백만 대군보다 더 무섭구나. 오랜 싸움에 지친 초나라 군사들은 노래를 듣자 온몸에 힘이 쭉 빠졌다. 그리고 모두 고향 생각에 젖어 눈물을 흘렸다. 고향에 두고 온 아내와 자식들이 보고 싶구나. 늙은 부모님은 잘 계신지? 나. 초나라 군사들은 싸울 의욕을 잃어버린 채 하나씩 둘씩 도망쳐버렸다. 그렇게 군사들을 잃어버린 항우는 이 싸움에서 결국 패배하고 말았다.